자, 오랜만에 낮에 하는데 잠깐 빨리 좀 진행을 할게요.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왜 놀고 있죠? 놀고 있으면 안 될 텐데. 일단 눌러놓고요. 눌러놓고 지금 군비는 돼 있고. 보자. 일단은 요거 준비 좀 해놓고요. 생존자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포인트가 3만 포인트나 있네요. 그러면은 요거는 투자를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건설공, 장교, 종업원, 사냥꾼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장교, 광부, 일단은 SSR 이 친구들 오래 쓸 거예요. 왜냐면 UR이 생각보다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자원 쪽 이 친구들은 투자 좀 해도 괜찮습니다. 이별까지는 괜찮아요. 이별까지는 괜찮은데 우선순위가 건설공이랑 변호사인 거지 얘들도 어차피 해놓긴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농민, 금강부, 교관 필요 없고 장교 없죠. 그 다음에 테일러, 수리공, 장교. 수리공이 초반에 좀 투자가 많이 됐네요. 요거까지. 농민도 자, 이 상태에서 빠른 파견하면은 망하죠. 망하니까 기다릴게요. 얘를 일단 눌러야 되니까. 보자. 그리고 이거 왜 안 눌러 놓으셨죠? 보자. 다음 만능장식 모이면요. 황금원수도 아직 안 나왔고, 보자. 여기서 얘가 스킬 데미지, 얘는 생명력 치타니까 얘를 먼저 올리세요. 이 칠면조 검객을 먼저 3렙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애들은 뭐 지금 당장 쓸 게 없습니다. 없고, 본진 30, 비행기 현재 쓰고 있고, 미사일로 가신다고 했고, 건설부터 좀 보죠. 건설부터 좀 볼 건데, 보자.
지금 10T가 나왔습니까? 10T 아직 안 나왔네. 10T 안 나왔으면 지금 한창 여기를 달려야 될 시간인데. 아하, 금화가 없네요. 금화가 없는데 선생님 이거 하셨습니까? 이거를 원정상점에서 자원박스 사셨고 그래도 자원이 없네. 명예상점에선 도면, 스킬칩 이거는 좀 비춘데, 뭐 도면이 좀 많은 상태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쳐도 일단 화요일 거 어제 거도 안 사셨고, 요거는 미리미리 좀 사놔야 돼요. 사놔야 되고, 토큰 이거 매주 사놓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보험 이동권 3종도 매주 사놓으세요. 나중에 쓸 일 생겨요. 그래도 남으면은 보험아까지 쓰고도 남으면은 여기 생존자 모집권 가시고, 빕상점 이동권 이거 필수입니다. 이거 무조건 쟁여놓으세요. 길게 보면은 SR 조각 정도는 투자해줄 만합니다. 약탈 오늘 안 했죠. 약탈을 안 했고, 약탈 어제 했군요. 없네. 아, 저게 왜 노나 했더니만은 골드가 없어서 놀았다. 그러면은 뭐네. 기지들이 다 멀어요. 일단 1군 땡겨 놓고, 그 다음에 15, 16. 골드 좀 많이 들고 있는 친구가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는데. 16, 17. 그 다음에 요거 자원 받고, 아, 지금 황좀 기간이군요. 황좀 기간이면 황좀을 미친듯이 때려잡고 있으실 거고, 이거는 마저 교환하시고, 아, 골드를 어디서 땡겨야 되나 더 이상. 일단 연맹 선물 테크 기부 안합니다. 골드 먹으니까. 그리고 지금 당장 먹을 만한 데는 없을 텐데, 이거 스패너 기부도 좀 하시고, 저거 쓰다 보면 모자라거든요. 아, 얘는 꽝이네. 꽝이고, 그 다음 17렙 얘로 한번 정찰기를 쏴볼게요. 15초 남았네. 그 다음 놈 애매. 그리고 얘도 아, 1대1대2 비율이 좋지 못해요. 보자. 어제 털었던 친구는 골드 맞네요. 이거 그 골드용 부캐 같은데 딱 보니까, 아, 맞네요. 골드용 부캐구나. 그러면 이거 이따가 털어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얘는 집에 가죠. 집에 가고, 골드 10T가 다 왔다. 다 왔으면은 이거 오늘 약탈하면 되겠는데요. 오늘 약탈하고 이거 마무리 하시고요. 마무리 하시고 그 다음에 얘 가야 되는 건 아실 거고, 그러면 얘는 좀 빨리 됐네. 생각보다 시점이 빨라요. 일단 10T가 완성이 된 다음입니다. 다음에 얘부터 전투기 센터 얘부터 30을 찍고요. 30 찍고 난 다음에 1번 슬롯이에요. 1번 슬롯. 1번 슬롯으로 탱크센터, 그 다음에 미사일 센터 있어요. 미사일 센터. 미사일 센터도 마찬가지로 30까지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장벽, 그 다음에 연병장, 병원 순으로 요거를 순차적으로 1번 슬롯에 할당해서 시즌2 전까지만 찍으면 돼요. 1번 슬롯은 이렇고 얘는 27까지 올라가야 되고요. 연병장 친구들도 좀 신경 써야 되네. 일단 32 10T가 나오면요, 우선적으로 이 연병장 24, 얘 27, 병영이죠, 병영. 얘들 먼저 투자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25를 찍고 얘네가 27까지 올라가면은 그때 가서 얘를 27 올린 다음에 29까지 3개를 다 올리세요. 병영, 병영, 병영을 그렇게 투자를 하시고, 병원 여기 밑에 있는 떨거지들, 이것들 싹 다 20까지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1번 슬롯 고정에다가 2번 슬롯을 2, 3번 일단은 군사 쪽을 넣으세요. 병영이랑 연병장을 좀 키워야 되니까. 그 다음에 4번 슬롯을 경제 쪽에 투자를 하시고요. 일단 여기 급항불부터 박살을 낸 다음에 경제를 3번, 4번으로 같이 할당해야 돼요. 그때부터는. 왜냐면 경제의 자원 비축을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돈철빵 25까지 찍고 재련소 23 찍고요. 얘 27, 25, 30, 27 요런 순서대로 재련소랑 돈철빵 대충 요런 식으로 교대로 돌리시고, 그 다음에 재련소 30을 찍고 난 다음에 재료공장 가시고요. 드론 파츠 공장은 요거 돈철빵이 끝나면은 슬롯 남잖아요. 그때 30 찍으면 돼요. 재련소 찍고 난 다음에 재료공장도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유전체가 없을 거예요, 선생님은. 유전체 없으니까 재료공장도 가야 된다는 거 요거까지 기억해 두시고요. 테크 쪽은 일단은 10T를 찍은 다음에 10T 여기를 찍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모자 일단은 10으로 마무리 하시고요. 얘는 가격이 가성비가 좋아요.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얘를 우선적으로 찍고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날. 평일에 찍지 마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 있는 이 모자 구간 여기를 좀 집중적으로 찍어서 10 다 찍고요. 이걸 다 찍고 난 다음에 이거로 갈 겁니다. 공성전략에 있는 연병장을 오픈하러 갈 거고요. 가는 김에 겸사겸사 얘네를 10을 다 찍을 거예요. 요거까지 다 찍은 다음에 다시 특전사 와서 일로 온 다음에 특전사에서 여기 공방생 얘는 거의 하루 치면 거의 다 찍혀요. 가속만 조금 적당히 있으면. 가성비가 좋은 구간이니까 얘네는 다 찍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를 16, 6 정도 찍은 다음에 여기를 보통 언제 찍냐면은 얘를 석유시대쯤, 예, 그때쯤 가서 찍습니다. 그 전에는 손을 잘 안 대요. 요렇게 찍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를 일단 연병장을 뚫었잖아요. 뚫었으면은 여기를 둘둘둘 여기까지 오는 게 1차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요. 16, 6, 16, 10, 2, 2 이게 2차고요. 3차는 요거랑 요거를 다 10을 찍는 게 3차예요. 3차고요. 그 다음에 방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이게 7인가 8인가 기억이 안 납니다. 하여튼 요렇게 둘둘둘까지 오는 게 1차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16, 6, 10, 2, 2 이게 2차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를 다 찍는 게 3차인데, 자, 1, 2, 3차를 왜 짓거렸냐 라고 한다면은, 자, 얘를 80%가 찍고 난 다음에 1차, 1차까지는 일단은 수요일날 얘를 집중적으로 키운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얘를 가야 돼요. 1차를 두 개를 다 찍어 놓고 난 다음에 얘를 가면은 얘가 스킬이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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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1번 2번 슬롯 넣고 나면은 1번 슬롯 1번 슬롯 1번 슬롯 요렇게 할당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얘네를 1번 슬롯 찍는 동안 2번 슬롯이 여기 2차, 2차, 3차, 3차 요렇게 할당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거 보통 이제 과금 하시면은 상관이 없는데, 과금 안 하는 사람은 요거를 시즌 1 휴식기 끝나고 휴식기 막바지에 서버전이 끝난 다음에 투자를 시작하고요. 과금러들은 뭐 이거 1차 두 개 찍은 다음에 2차로 넘어가든지 아니면은 1로 넘어옵니다. 요렇게 넘어오니까 미리 설명해드렸고, 보자. 경제 쪽은요, 삽을 요거 마무리 좀 지어놓죠. 어차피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요, 금철빵이 27을 찍는 순간부터 투자하세요. 27을 찍는 순간부터 투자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발전 쪽에서는 10T를 찍는 순간 얘를 5개까지 다 올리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얘도 좀 올리시죠. 얘가 발동되고 안 되고 차이가 좀 있거든요. 0%랑 1%는 달라요. 0%는 아예 안 되는 거고 1%는 조금이라도 적용이 되는 거니까 이거 좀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날개 여기 2개, 그리고 여기 2개, 그리고 요 친구랑 그 밑에 친구, 이 친구들까지는 필수로 찍어줘야 되는 친구들이고요. 평일에. 그 다음에 왼쪽에는요, 자, 여기 텐트는 찍어요. 병원용 텐트는 찍는데 이건 안 찍어요. 밑에도 마찬가지고요. 요렇게 찍는 게 발전 마무리인데, 얘를 언제 찍냐? 얘는 얘가 95%가 되면 얘를 찍습니다. 1번 슬롯은 1로 가고요. 2번 슬롯은 여기를 95% 찍고 난 다음에 발전으로 넘어가면 되는데, 아까 제가 그 10T 찍자마자 5개 찍는 거 있죠? 이거는 먼저 찍어야 돼요. 먼저. 이거 먼저 찍고 난 다음에 95% 갔다가 다시 여기 와서 여기 마무리하고, 경제 쪽은 2번을 찍다가 이게 텀이 생기잖아요. 텀 생길 때 여기 경제 가가지고 삽을 찍으면 됩니다. 그렇게 가면 되고, 1번은 멈추지 말고 쭉 돌아갈 거예요. 1번이 멈추는 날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요거 외에는 멈출 일이 없어요. 결론은 수요일날 여기를 찍으면은 금요일쯤 끝나면은 금요일날 쭉 달아서 수요일까지 그냥 여기 계속 연구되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점점 시간이 길어질 거거든요. 여기 대표적으로 이 친구들 봐봐도 15일짜리잖아요. 요 정도면은 가속을 그 2번 슬롯에 투자를 하다 보면 1번 슬롯은 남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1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찍게 되면은 여기 일단은 2를 찍고 위에 3을 다 찍고 내려와서 여기를 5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1군 병종 찾아서 5 찍고 나머지를 찍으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갈 거예요. 자, 그리고 생존자를 원상복구를 좀 해놓을게요. 일단은 뭐 골드 없어서 못 찍는 건 알아놨으니까 필요 없고, 그 다음 보자. 파츠 이거 왜 업그레이드를 안 해놓으셨나 했더니 별로 수치가 높지 않은 친구들이군요. 그리고 드론, 일단요 선생님 만약에 가방에 있나 봐야겠다. 가방에 있나 보고 설명할게요. 없군요. 만약에 선택 상자가 나와요. 그 선택 상자가 나올 거예요. 고급 선택 상자라든지 고급 무슨 상자가 나올 건데, 드론 부품이랑 파츠랑 강화석, 그 다음에 자원이랑 뭐 하여튼 뭐 이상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은, 자, 파츠는요, 파츠를 일단은 여기가 8레벨이 될 때까지, 여기가 8이 될 때까지는 파츠를 선택하고 8이 되는 순간부터 드론 부품으로 가면 돼요. 드론 부품으로 갑니다. 요거 가야 돼요. 요거. 이게 원래는 120까지, 120 이후부터는 파츠 갔다가 파츠 8까지 간 다음에 다시 부품으로 가는 거예요. 부품 요렇게 갈 거고, 그 다음에 스킬 칩은 다행히 없군요. 스킬 칩은 일단은 미사일로 간다 했는데 얘를 가운데를 제일 마지막에 찍으셨네. 얘가 제일 중요한데, 여기를 2성을 찍고 가셔도 무방합니다. 이별 찍고 가도 무방해요. 그거는 선생님이 보고 판단하세요. 미사일 바로 가도 되고, 아니면 여기 2성 찍고 가도 되고, 그거는 선생님이 언제 덱전환 할 것인가, 투기장 등수 보고 그거를 결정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자. 재료 2개 제작을 해서 경험치 밀어넣고 레벨업 됐죠? 테크 끝났고 발전 끝났고 건설 끝났고, 이제 그럼 템이랑 부대랑 이걸 봐야 되겠죠. 오늘이잖아요. 오늘인데 요 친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돼 있고 UR 상자도 있네요. 일단 선생님이 비행기에서 미사일 가는 건 알겠어요. 근데 알겠는데 얘네가 5성 되려면 멀었잖아요. 투입하려면 멀었잖아요. 멀었으면은 그 UR 상자는 얘를 주고, 그 다음에 얘까지는 5성을 일단 좀 찍어놓고 써먹죠. 제일 좋은 거는 얘네를 싹 다 5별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2군으로 넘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얘네 변신을 하는 동안, 얘네가 5성작에다가 스킬작까지 하는 동안에 얘네로 일단은 등수를 유지해야 됩니다. 등수 유지해서 보상을 챙겨야 돼요. 보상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게 좋고, 얘는 UR 상자로만 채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치즈로 일단은 5성을 찍고 난 다음에 스카일러를 투자를, 스카일러 투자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선생님이 보고 판단하세요. 이거는 각자 자기 돈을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라 얘기하기가 좀 그렇네요. 선생님이 좀 편하게 편하게 등수를 유지하면서 가겠다 그러면은 스카일러를 투자하는 거고, 아니면은 얘네 둘은 해야 돼요. 얘는 한 번씩 다른 데도 써먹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얘는 안 해도 뭐 상관없는데, 얘는 치즈 그 은밀에서 나오는 그 상자로 그리고 영법으로 커버가 됩니다. 언젠가 5성이 될 거예요. 그리고 5성작 순서를 가면요. 자, 일단 얘를 4성작을 맞춘 다음에 4성작을 맞춰요. 맞춰놓고 난 다음에 1번, 2번, 3번, 4번, 5번 요 순서로 박으세요. 이 순서로 박는 겁니다. 근데 만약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가면 될 것 같고, 템이랑 스킬 좀 볼 건데, 자, 일단은 명전이 어디 있죠? 명전 여기 있다. 자, 메이슨 160을 지금 갈 필요가 없는데 160까지 왔네요. 그러면은 얘가 끝났으니까 이제 얘 주세요. 얘 바이올렛. 우리 버그의 산실. 버그의 산실. 이 친구를 마찬가지로 5별에 150까지 명전 투자하시고요. 얘가 끝나면은 스칼렛, 스칼렛 끝나면 사라, 사라 끝나면 베놈, 요 순서로 가면 되고요. SSR은 요 친구 한 명한테만 몰빵입니다. 한 명한테. 여기 5명 중에 가장 높은 놈 하나를 골라가지고 얘를 명전 200까지 찍으면은 그때쯤 되면은 얘네가 자연적으로 5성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얘네한테 투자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끝났고, 자, 투기장. 투기장 좋아요는 돼 있고, 여기도 좋아요는 돼 있고, 보상 안 받으셨네요. 보상 받았어요. 그 다음에 T1 스킬칩 돼 있고, 아 근데 저건 좀 아쉬운데 솔직히. 가운데 거를 먼저 가는 게 좀 더 좋았을 건데, 굳이 내가 이거 위치를 조절하면서 할 거다 그러면은, 자, 디바는 상대, 칼리는 상대 디바 따라가야 돼요. 칼리는 상대 디바 따라간다. 스카일러 따라가는 거 아니고 디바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내 스카일러는 상대 모리슨 따라가야 돼요. 모리슨 따라가야 되고, 그 다음에 상대 스카 앞에 디바 세우세요. 디바 세우세요. 모리슨 서면 안 되고, 모리슨이 얘 앞에 서면은 스턴 100% 맞아요. 열로 가야 돼요. 이래야지 비비전에서 비빌만 해요. 아시겠죠? 위치 배치하는 것도 좀 귀찮은데 굳이 신경을 쓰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템부터 봅시다. 아이고, 오오오오. 자, 10T 찍고 난 다음에, 자, 10T를 찍고 난 다음에 이거 일단 30부터 만들어요. 애매하게 이게 뭡니까? 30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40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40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40 만들고, 요게 4번. 요렇게 간 다음에 일단 도면요. 도면 이거 4돌 가는 거 1번, 그 다음에 이거 2돌 가는 거 2번, 여기서 이거 2돌 만드는 거 3번 하고 가도 상관없습니다. 얘는 옵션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거를 2돌씩 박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2돌 박아주고, 여기를 4돌 박아주고, 자, 얘네가 3.5 정도 되겠고요. 얘가 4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4돌 박는 거를 5번, 여기 4돌 박는 거를 6번, 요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요새 이 두 개만 레일건 갈 때 기준이고요. 정통 덱으로 가면은 요게 4돌 먼저 가야 돼요. 이거 4돌 다음에 이게 2번입니다. 요거 옵션이에요. 옵션. 요렇게 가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스킬 봅시다. 스킬은 일단은 아직은 좀 더 써야 되니까 이 친구가 5돌이 되면은, 5성이 되면은 25, 25, 25 정도까지 찍어주면 좋고요. 그거 아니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얘네도 최소 10, 25, 25 정도는 찍어줘야지 좀 버틸만 합니다. 5돌 된 다음에. 그 다음 우리 이거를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이거 테스트가 안 되는데. 아이 참. 그러면은 여기 타기도 힘드네. 자, 그러면은 일단요, 탱크는 일단 버릴게요. 탱크는 일단 버리고 미사일부터 좀 보면은 스킬 이렇게 찍지 말고 일단은 10, 10 다 찍어요. 10, 10, 10 다 찍어놔요. 10, 10, 10을 다 찍어놓고 얘네를 영광 좀 뽑으시고, 그 다음에 일단은 스윕 10, 10, 10이 찍힌 상태에서 스위프트 20을 다 찍고요. 그 다음에 맥이랑 아담도 10, 20, 20을 찍어주고, 테슬라도 20, 20, 20을 찍고요. 그 다음에 스위프트를 다시 내려와서 25, 25, 25 찍고, 맥이랑 아담도 여기 와서 10, 25, 25 찍고, 스위프트를 다시 땡겨와서 30, 30, 30 찍고, 맥아담 10, 30, 30 찍고 난 다음에 테슬라를 30, 30, 30으로 가면 돼요. 끝! 그리고 오늘 지명수배 귀찮으셨나봐요. 왜 이렇게 가죠? 여기 킴이랑 마샬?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니죠. 이거 탱크잖아요. 탱크면은 킴, 메이슨, 킴 메이슨 템 주는 게 훨씬 셀 것 같은데. 탱크면은 킴 메이슨의 뒷줄에 킴 메이슨 마샬 넣고, 앞줄에 모리슨이랑 디바 넣고, 템 순서 1번, 2번, 3번, 4번, 5번 순으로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좀 더 업적에 다가가겠죠? 아이, 그냥 지금 보여줄게요. 뽑아. 제가 지금 시간이 좀 빡빡해서 지금 좀 빨리 돌리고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고 보세요. 디바, 모리슨, 마샬, 그 다음에 전쟁광, 취소, 지명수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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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땡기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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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아, 이게 없네요. 탱크 없으니까 일단 칩시다. 한 70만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70만이 맞나? 얼마 나왔습니까? 70만 바로 찍혔잖아. 찍혔으면은 업적은 안 되네. 업적은 안 된다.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요거 치타 좀 터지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요게 또 하필 자원이라 가지고 자원 박스 15개라서 건설이랑 세트로 묶이는 친구라서 뽑을 수 있으면 뽑는 게 좋긴 하거든요. 솔직히. 안 되는군요. 이거는 그럼 한 번만 더 보내고 원상복구 시킬 거고요. 그 다음 신경 써야 될 게 얘 미사일이죠. 미사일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킴, 마샬 넣고 비행기랑 미사일이랑 똑같아요. 덱 똑같이 가면 돼요. 킴, 마샬 넣고 템 순서 1번, 2번, 3번, 4번, 5번 요렇게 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템을 좀 원상복구 해놓고 끝낼게요. PVP 할 때는, PVE 할 때는 요거를 디바를 주고요. PVP 할 때는 얘를 저거 더 좋은 거 주세요. 이게 누구랑 상대하느냐에 따라서 템도 바뀌어요. 됐죠? 됐고, 요거 덱 좀 원상복구 해놓고 위치 대충 가시고, 대충 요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물어본 것도 없고, 일단 10T 가야 돼서 지금 당장 크게 부를 것도 없고, 10T 간 이후에 어떻게 갈지도 불러줬고, 템도 불러줬고, 일단 골드는 약탈 좀 하시고, 그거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 골드 금방 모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쉽군요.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